안녕하세요, 모토야 김재민입니다. 아, 이 시간 음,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에 제가 나와 있는데요. 아, 보기 드문 모델일 거예요. 이게 제가 작년 뒤셀도르프에 갔을 때 이 파스텔 톤의 여러 가지 색상이 투어링 오삼공 모델에 딱 입혀져 가지고 투톤 베이스로 해서 예, 일반 대중에게 공개된 그러한 부스에 제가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아, 이거 분명히 우리 오성식 대표님께서 가져오실 것 같은데 느낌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역시 제가 올 오월달인가 유월달인가 부산에서 한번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어요. 근데 오늘 이 세 가지 각각 서로 다른 색상을 가지고 있는 투어링 오삼공 모델 칼라 에디션 모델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독특한 모델이죠. 이 투어링 모델이 진짜 매력이 있는 게 그 어느 카라반과는 존재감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찍는데 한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정도 되시는 부부께서 오셨는데 그 여성분이 이걸 보시고요, 와, 완전 너무 예뻐가지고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진짜 예쁘다. 근데 지하 주차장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러는데 이제 상담해 주시는 분께서 아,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 높이가, 외부 높이가 이 점 이사, 이사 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점 삼 미터 지하 주차장에는 다 들어가고 기존에 출고하시는 분들도 다 잘 사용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하여튼 눈여겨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람의 눈길을 끌어요. 사람의 마음을 잡아당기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말 예쁜 디자인 상을 수상하기도 했어요. 독일에서, 유럽 전체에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이 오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천이십오 년형을 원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천팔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소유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으면 이거 살 것 같아요. 거의 변하는 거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좀 가격이 낮게 좀 저렴한 금액으로 제가 구입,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선택을 하십시오. 그거는 상담을 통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원 한번 말씀드릴까요? 외부 길이는 오 점 구 미터고 내부 길이는 사 점 육 미터예요. 너비는 이 점 일 미터, 높이는 이 점 이사 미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중량은 구백구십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견인차에 대한 부담이 적어요. 덜합니다. 이 점 영 리터 에스유브이급이면 거의 다 뭐 세단이나 에스유브이나 다 견인해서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자, 세 가지 모델 어떤 어떤 색상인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사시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런 파우치 색상별로 다 맞춰서 지급을 해드리거든요. 자, 탱고 레드 빨간색인데 아주 열정적인, 네, 그러한 빨간색이고 너겟 골드색이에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하버 블루, 아, 그 깊은 바닷가의 진한 블루를 연상시키는 지금 이 세 가지 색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담요부터 시작해서 수건, 파우치 이런 것들도 우리 컨셉에 맞게끔 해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여기 잠깐 한번 볼게요. 이 디테일한 내부하고 외부 설명은 투어링 어반 모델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같은 구성이기 때문에 네, 안쪽에 들어가서 전부 다 열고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할게요. 일단 외부 쪽만 보시면 빨간색, 네, Tango Red 돼 있고, 그 다음에 Harbor Blue, 그 다음에 Nugget Gold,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나 오니까 이렇게 <laughs> 우리가 구경할 수 있지, 저도 사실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못 봅니다. 유럽 현지에서는 뭐 정신없이 일을 하니까 간단간단하게만 보는데, 하여튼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계 각지에 정말 좋은 카라반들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입니다. 기본적으로 에어스트림 모델 돼 있고요, 스위프트 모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하이머 투어링 모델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즘 뭐 불경기긴 한데 그래도 나는 caravanning을 원해, 카라반을 원해라고 하시는 분들은 블루버드 엔터프라이즈 방문하시면 전시자가 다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그러면 에리바 투어링 어반 모델로 제가 서, 설명해 드릴게요. 내부 옵션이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앞쪽을 보면 아, 이건 에리바 투어링 모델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몇 번 이걸 제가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이 에스알티랄지 케이티엑스 전면부나 아니면 로봇 같은 그러한 형상을 자아냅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자, 맨 앞쪽은 자, 이렇게 lift up 방식으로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안쪽에 보면 가스 넣을 수 있는 곳과 네, 이렇게 비상용 소화기까지 되어 있어요. 공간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 장작 한 더미 정도는 딱 여기 넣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수납 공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바뀐 것들 말씀드릴게요. 엘이디 전구를 사용하고 이렇게 크롬 커버를 다 적용했다 라는 게 바뀐 점이고요. 밑에도 outrigger도 옛날에 이 발 부분이 조금 에이에스가 많이 나왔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개선된 outrigger를 또 이렇게 적용한 그러한 네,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 안전 커버인데 외부로부터 데미지가 있을 수 있어요. 돌이 튄다든지 뭐 밑에 있는 나뭇가지를 축축 치고 다닐 수 있으니까 이 벽체가 손상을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전 커버를 두어서 차체 손상을 좀 방지했다, 최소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냥 나오는 건 아닙니다. 사실 다 이게 원가가 상승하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자, 그리고 아, 이 에리바 전용 도어입니다. 직접 하이머에서 개발을 해서 장착한 도어인데 이 도어 자체도 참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규모의 경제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참 부럽긴 해요. 보통 오른쪽에 휴식 공간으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밑에 겨울에 바람 많이 불고 그러면 굉장히 춥거든요. 그럼 밑으로 해서 스커트 칠 수 있게끔 레일 제공되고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도 네, 타프 칠 수 있는 어닝 레일이 전체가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루프가 팝업 된다는 거, 위쪽으로 쭉 올라간다는 사실이죠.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높이가 낮다 보니까 내부에서 생활할 때 좀 좁을 수 있잖아요. 낮고. 그러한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루프를 적용한 그런 모델입니다. 동계 시즌이니까 이 패널이 정말 좋아야 되잖아요. 왜냐면 춥잖아요.
단열, 뭐 결로 이런 문제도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에리바에서 생산되는 이 카라반들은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어요. 일단 패널이 이 피유에이엘이라고 하는 이 공법으로 탄생된 이 패널을 쓰거든요. 벽돌 두께로 육십팔 센티미터 되는 그런 단열 효과를 갖고 있는 그러한 패널입니다. 구조는 맨 바깥쪽과 안쪽은 알루미늄 패널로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는 폴리우레탄 소재로 해서 이걸 딱 압착을 시켜서 붙인 거예요. 그러한 판넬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짱짱합니다. 네, 그래서 단열, 뭐 결로 이런 부분들을 효-, 효율적으로 아주 잘, 네, 극복해낸 그러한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이중창이에요. 바깥쪽 창, 안쪽 창이 하나로 딱 네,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그런 창이어서 단열과 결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우수한 그런 예, 성능을 자랑하는 그런 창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바뀐 점, 이 휠하우스. 휠하우스도 예전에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크롬 휠하우스로 또 바뀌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십사 인치 에리바 전용 알로이 휠이 이렇게 적-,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면 이렇게 약간 거치대가 있어요. 거치대 레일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야, 그래도 예전에 제가 했던 거 다 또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요. 이게 안쪽에 보면 안쪽 전용 테이블이 저렇게 있는데 저걸 뚝 떼가지고요, 이쪽에 와서 여기에 딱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외부 테이블이 되는 거죠. 밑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도 좀 개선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아, 저쪽에 보시면 박스가 있어서 좀 그런데 예전 모델은, 예전 투어링 모델은 저쪽 박스 끝쪽으로 해서 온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공간적으로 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구조가 지금은 이게 플랫하게 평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전 모델들은 이 뒤쪽에 살짝 높았거든요. 그래서 짐이 앞쪽으로 좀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하는 그런 구조적으로 발생하는 좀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다 플랫하게 바뀌었고 온수기도 내부로 넣고 그 덕분에 공간도 더 넓어지고 한 그런 장점을 갖고 있어요. 예전에는 투어링에 이쪽 후면 이 서비스 도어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서 저 조금 상대적으로 얘보다는 작은 서비스 도어로 이쪽에서 안쪽에 들어가 있는 물건 꺼내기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서비스, 대형 서비스 도어를 딱 줬어요. 물론 외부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짐들을 측면과 후면에서 마음대로 이렇게 부릴 수 있게끔 한 그러한 구조를 갖게 된 거죠. 굉장히 큰 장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철제 범퍼가 있습니다. 이것도 새롭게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후방에서 오는 충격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범퍼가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범퍼 바로 위로 이렇게 삼각형 형태의 반사판도 별도로 장착해서 안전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게끔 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엘이디도 바뀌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네, 크롬 커버로 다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버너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크롬 소재로 해서 마감을 다 했습니다. 한전 전기 연결 장치 돼 있고 밑으로 휠하우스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사 인치 알로이 휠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창이 불투명 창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는 화장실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끔 사생활 보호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창 되어 있고, 밑으로는 네, 카세트 카트리지가 이렇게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바로 옆으로는 청수주 입구가 있거든요. 어, 청수통은 삼십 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왔는데 안쪽에서도 변화된 사항들이 있어요. 가장 먼저 보시면 이렇게 그 마블 패턴의 검정색이 이 테이블, 주방, 그리고 화장실 이런 쪽에 곳곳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공간 보시면 소파, 벤치형 소파 두 개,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장식품들이 되어 있는데 이 선반에도 이렇게 검정색 마블, 어, 대리석 코팅되어 있는 소재를 사용했어요. 이 테이블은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들고 나가서 외부에서 또 테이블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침대로 한번 변환해 볼게요. 옆으로도 어린아이 한 명 데리고 이렇게 데리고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여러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안쪽으로 두 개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위쪽으로 보면 바뀐 게 또 조명이에요. 위쪽에 매립 조명 다 해가지고요. 보시는 것처럼 한번 쑥 둘러주세요. 네, 아주 근사한 조명이 이렇게 상부 쪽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캐비닛 상부장인데 이것도 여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는데 얘를 딱 당겨서 위쪽인데 이것도 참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어떠세요, 여러분? 한번 다 열어봐 드릴게요. 네, 공간, 작은 공간에서 물건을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네, 공간은 아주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 놨네요. 높이가 낮으니까 내부 공간 높이가 당연히 상부장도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 다 죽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캐비닛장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 주방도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상판이 네, 블랙 마블 패턴을 갖고 있는 상판으로 바뀌었고, 옆으로 보면 확장 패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필요해요, 여러분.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면 별도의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도 식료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뭐 우산 꽂이 해도 되고 책 꽂이도 해도 되고 다양한 용도로 이 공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위쪽으로는 상부장 이렇게 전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라서 조금 더 크게 만들었네요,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원형 싱크볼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깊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뭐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싱크볼 크기고요. 이구 가스레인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밑으로 보면은, 아, 이것도 바뀌었어요, 여러분. 팔십일 리터 냉장고가 이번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동고, 냉장 이렇게 두 개가 다 같이 하나의 냉장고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네, 식기 보관함. 카라반은 참 이런 게 좋아요. 이 공간을 그래도 전체적인 공간을 다 쓸 수 있으니까 밑으로도 보시면 네, 부피가 큰 물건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같이 되어 있죠. 그리고 화장실 이 손잡이도 블랙이고, 네, 그러니까 블랙 컨셉으로 바뀌었어요. 이 세면대도 보시면 어떠세요? 블랙으로 다 바뀌었죠. 블랙 상판으로. 근데 이게 보니까, 야, 이거 좋네요. 아이디어 좋네요. 세면대에 딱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물 밖으로 튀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비누 같은 거 안쪽에 놓고 사용해도 되고, 이 고무 재질로 돼 있거든요. 아, 이것도 되게 좋네요. 진짜 아이디어 좋은데요. 자, 그리고 거울 돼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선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 같은 거 넣어도 되겠네요. 수건 같은 거 놔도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낮은 저상형 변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인 남성 한 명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좁지 않아요. 일 볼 수 있어요. 근데 가정처럼 편하진 않잖아요. 어떤 카라반도 마찬가지겠지만. 밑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돼 있고, 옆으로도 보시면은 선반인데 두 개, 네, 스트링으로 고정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별도의 또 선반이 있어서 네, 아, 작은 공간을 하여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윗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높이가 낮은 카라반이잖아요. 그래서 별도의 화장실 전용 천을 커버를 또 딱 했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사용하실 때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주행할 때 이 도어는 절대 열리지 않겠네요. 보니까 이거로 해서 세 개의 안전장치가 돼 있다. 그리고 전용 수건걸이가 이렇게 상하로 돼 있다라는 것도, 네, 하여튼 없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야 돼요. 카라반은. 모터홈도 마찬가지지만. 바뀐 점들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전용 옷장이에요. 카라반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전용 옷장. 아무리 작더라도 전용 옷장은 이렇게 크다. 그리고 선반을 갖고 있는 이 수납함까지 있어서 옷 같은 거 개어서 싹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트로마 히터가 되어 있죠. 트로마 히터 좋습니다. 열량도 좋고요. 사용할 때 큰 네, 불편함이 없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 같이 또 제공을 하고 있어요. 수납 공간 안쪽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로터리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경첩이 두 개가 있는데 딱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틸팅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마음껏 네, 짐 꺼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갈비살 베드로 네, 프레임은 또 구성이 돼 있어요. 이게 십일 센티미터인가 나옵니다, 매트리스가. 근데 이 고탄성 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매트리스에 대한 감성 품질은 정말 좋아요. 벤처 S 모델 있어요. 드림 벤처 S 모델. 하이머에서 하여튼 뭐 야심작이었죠, 그게. 그 모델에도 이 전등이 적용이 돼 있어요. 얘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탈부착으로 할 수 있고, 자, 보시는 것처럼 얘는 내부에서는 독서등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얘를 밖으로 가지고 나가면 이렇게 후레쉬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구조가 굉장히 좋아요. 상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캐비닛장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여튼 이 모델에서는 진짜 상부 전체적으로 거의 뭐 한 이백칠십 도 정도 상부에는 전부 캐비닛장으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하여튼 수납에 대한 걱정을 적게 하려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 침실은 성인 두 사람이 충분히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어떠세요? 진짜 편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작다고 무시할 차가 아니에요. 이 차는 진짜. 그러니까 그 가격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싸더라도 이 모델이 국내에서 진짜 많이 팔렸어요. 육, 칠 개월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까지 막 이 차를 샀으니까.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 이번 기회가 되게 좋아요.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 여섯 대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형 가격으로 살려면은 거의 한 오백만 원을 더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합리적으로 가격을 내가 확보할 수 있다. 그러신 분들은 이 모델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 위쪽 루프 같은 경우에는 네, 단열이 아주 훌륭한 단열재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점 육 센티미터 되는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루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에도 굉장히 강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루프도 답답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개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모개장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체 네, 사각구조에 다 되어 있다는 것도 이 텐트의 특징이자 장점이기도 해요. 전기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인산철 배터리랄지 태양광 이런 부분들은 상담 통해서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린아이 한 두 명 데리고 있는 한 가족이 사용하기에는 큰 무리 없어요. 정말 정말 앙증맞고 소유하고 싶은 소유욕을 그냥 팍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카라반입니다.